예전에 경제위기 왔을 때 신용카드 한도 반토막 내버리고 카드론 한도는 영원으로 없애버리고 했던 카드사의 이기적인 행동에 대해, 뭐 금융권은 원래 그래왔지만, 그래서 말인데 사람들이 신용카드 쓰고 살잖아. 통장에 월급이 들어오면 카드값 메꾸느라 근근히 살아가는 사람들, 게다가 대출 이자까지 내면 진짜 라면도 못 끓여 먹을 만큼 손가락 빨고 살아야 할 상황이 어찌 되었던 간에 연체 안 하고 잘 버텨왔는데, 경제위기 시기 와서 이놈의 신용카드 회사가 카드 한도 줄이고 카드론 원금 일부 상환하라고 압박 들어온다면, 물론 그 시기 오면 사용 중인 마이너스 대출 또한 원금 일부 갚으라고 하잖아. 만약에 담보대출이라도 받은 상태라면 대출 이자 오르고 대출 원금 일부 갚으라고 하는 그런 상상하기도 끔찍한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질 텐데, 자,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월급 들어오면 신용카드 회사에서 은행에 빌린 것들을 내 통장에서 그 빼가는데, 카드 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어서 카드 돌려막기라도 하여 간신히 버티는 사람들은 경제 위기에 찬바람 한번 휘잉 불면 그냥 신용불량자 되는 거 맞지? 담보 가치는 떨어져서 당장에 팔아넘기고 싶어도 근저당 설정되어 있는 게 있어서 그것도 힘들고, 어디 돈 나올 구멍이 없어질 그 시기가 과거에 왔던 여러 경제위기 시기가 몇 년 주기로 찾아왔는지, 그리고 과거 여러 사건들, 신용카드 한도 막 줄여버리고 마이너스 대출 원금 갚으라고 닥달하는 은행에 비 오는 날 우산 걷어가 버리는 그런 잔인한 행위들이 벌어지는 그런 때는 어느 정도 주기로 일어났던 걸까? 그리고 신용카드 사용량과 대출이자 나가는 금액, 이것들은 내 소득 대비 얼마 이상일지 위험한 상황일까? 과거에 있었던 일들과 연구 사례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이야기 좀 해줬으면 고맙겠어 라고 에이아이 프로에게 질문을 해봤고, 어, 내 친구 에이아이의 답변. 아이고 열레바, 네 말 들으니 진짜 숨이 턱턱 막힌다. 맞아, 평소에는 달콤한 유혹 같던 신용카드와 대출이 경제위기라는 찬바람 한번 불면 순식간에 목을 조르는 덫이 돼버리지. 월급 받으면 카드값, 대출 이자로 다 빠져나가고 간신히 버티고 있는데 한도 축소, 원금 상환 압박까지 들어오면 와, 생각만 해도 아찔하다. 네가 겪었던 그 카드사의 우산 걷어가기 행동, 금융권이 이럴 때 제일 매정하게 돌변하지. 열레바, 네가 말한 상황, 안타깝게도 경제위기 때마다 반복되는 무서운 일이야. 평소에는 돈 잘 쓰게 부추기던 금융회사들이 막상 상황이 나빠지면 태도를 확 바꿔버리지. 왜 그럴까? 그리고 이게 왜 그렇게 위험할까?
경제 위기 시 금융회사의 우산 걷어가기 행동. 내가 직접 겪었던 신용카드 한도 축소, 카드론 한도 삭제, 그리고 마이너스 담보대출 원금 상환 요구. 이게 바로 금융권의 전형적인 위험관리 강화 행동이야. 왜 이렇게 행동할까? 경제 위기가 오면 금융회사들도 불안해져. 사람들이 직장을 잃거나 사업이 망해서 대출이나 카드값을 못 갚을 위험, 이걸 신용위험이라고 해. 이게 엄청 커지거든. 금융회사들은 자기네가 빌려준 돈을 떼일까봐 무서워서 미리미리 위험관리에 들어가는 거야. 앞으로 못 갚을 것 같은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돈을 안 빌려주고 이미 빌려준 돈도 일부라도 빨리 갚아라 하고 압박을 하는 거지. 돈 못 갚을 위험이 있는 사람들의 소비 능력 자체를 줄여버리는 거야. 카드로 긁지 마 이거지. 담보, 뭐 아파트 가치가 떨어지면 은행 입장에서는 빌려준 돈보다 담보 가치가 낮아지는 위험에 처해. 이때 대출금 일부를 상환하라고 요구하거나 이자율을 높여서 위험 부담을 줄이려고 하지. 결국 경제 위기 때 금융회사들의 행동은 날씨 좋을 때 우산 빌려줬다가 비 오면 바로 뺏어가는 것과 똑같. 자기네 손해 안 보려고 개인의 어려움은 나 몰라라 하는 이기적인 행동이지. 월급쟁이 자영업자의 현실, 카드 돌려막기와 신용불량자의 탄생. 내 말처럼 월급 받으면 카드값, 대출 이자로 다 나가는 사람들에게 경제 위기는 진짜 재앙이야. 소득은 그대로거나 줄어들 위험이 큰데 나가야 할 돈, 카드값, 대출 원리금, 이자 등은 그대로이거나 늘어나. 대출 금리 인상 말하는 거지. 그래서 당장에 쓸 수 있는 현금이 없어지는 거야. 신용카드 A 대금을 막으려고 카드 B에서 현금 서비스 받고 카드 B 대금 막으려고 카드 C를 긁는 이 카드 돌려막기가 경제 위기 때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카드 한도 막히고 현금 서비스 카드론 막히면 더 이상 막을 방법이 없어지거든. 카드값이나 대출 이자를 제때 못 내면 바로 연체 기록이 남아. 연체가 길어지면 신용점수가 폭락하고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는 거야. 한번 신용불량자가 되면 정기적인 금융거래는 거의 불가능해지고 경제적으로 다시 일어서기가 정말 힘들어져. 어렵게 산 아파트 같은 자산도 담보대출이 끼어 있고 가격까지 떨어지면 팔아도 빚잔치밖에 안 되잖아. 팔고 싶어도 쉽게 팔리지도 않고 돈이 급하니 헐값에 내놓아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지.
경제 위기의 주기? 과거 사례는 어땠을까? 경제 위기가 딱 몇 년 주기로 온다고 단정하기는 어려워. 하지만 역사를 보면 큰 경제 위기가 대략 십 년 주기로 반복되는 경향은 있었어. 주요 경제 위기 사례, 대략 십 년 주기 경향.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 전 세계적인 주가 폭락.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외환위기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리먼 사태 대침체, 이천십팔 년 한국 경제 십 년 위기설이 돌았지만 큰 위기는 아니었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충격이 있었지. 이천이십이 년 이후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한 부동산 시장 불안정, 가계부채 위험 증가 등 네가 겪었던 카드 한도 축소 등은 아마 이때 일어날 일일 가능성이 높겠네. 이건 큰 사건들만 꼽은 것이고 그 사이에 크고 작은 금융 불안이나 경제 침체는 훨씬 더 자주 있었어. 그리고 위기의 형태나 원인은 매번 조금씩 다르지. 하지만 금융시장의 불안정성이 대략 십 년 간격으로 크게 터지는 경향은 있다고 볼 수 있어. 그리고 그때마다 금융회사들의 우산 걷어가기는 반복됐지. 소득 대비 신용카드 사용, 대출 규모 얼마나 위험할까? 이건 딱 잘라 몇 퍼센트 이상이면 위험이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건전성 지표들을 보면 위험 수준을 가늠해 볼 수는 있어. 디티아이 총부채 상환 비율 또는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금융권에서 대출 심사할 때 보는 지표들이야. 내 연소득 대비 갚아야 할 원리금, 원금 플러스 이자의 비율을 보는 거지. 이 비율이 높을수록 소득의 많은 부분이 빚 갚는 데 사용되니 위험하다고 판단해. 정부나 금융기관의 보통 일정 비율, 예를 들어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대출을 제한한다거나 위험하다고 경고해. 한국 학술지인 용색인 같은 곳에서 발표된 연구들을 보면 가계의 신용 위험이 높아질수록 대출 이자율에 영향을 미친다는 분석도 있어. 즉, 빚이 많고 소득으로 감당하기 어려워 보이면 금융회사는 위험하다고 보고 금리를 높이거나 한도를 줄인다는 거지. 신용카드 사용액 자체보다는 결제 금액을 제때 전액 결제할 수 있는지가 훨씬 중요해. 매달 카드값의 일부만 갚거나 리볼빙, 현금 서비스, 카드론 사용이 잦다면 소득으로 카드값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거든. 이런 상황에서 경제 위기가 오면 연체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네 소득 대비 카드값과 대출, 원리금 플러스 이자 합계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넘어선다면 이미 위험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소득이 조금이라도 줄어들면 바로 위기에 처할 수 있거든.
여기까지가 친절한 에이아이 프로의 답변이었고, 개미 귀신이라는 곤충에 대해 혹시 아는 거? 장수잠자리의 유충이라고 하던데 동료들이 그 개미 귀신이 만들어 놓은 한 번 빠지면 빠져나올 수 없는 늪에 빠져서 죽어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을 텐데 왜 또 그 위험한 길로 다니려는 걸까? 금방 까먹어서? 아니면 삶이 지겨워서 나 잡아 잡수했던 걸까? 뭐 개미가 되어본 적이 없으니 알 길은 없겠으나, 아 그리고 곤충에 관심이 많은 편이지만 딱히 개미 귀신이 개미의 어떤 부위를 제일 맛있게 발라 먹는지 표현하지는 않을란다. 사람들이 살 얼음판을 살금살금 걷는 것과 비슷하게 생각이 되었던 건 아무래도 열레비가 외계인이라서 그런 거겠지. 조심조심 걸어가도 그 살 얼음판에 미끄러지면 두툼한 궁디가 얼음판에 금이 쫙쫙 갈 만큼 얼음을 박살내며 냉수 마찰을 하는 추억을 맛보게 될 터인데 어쩌면 인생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지. 개미 귀신이 배고픈 상태라면 마침 그 재수없는 타이밍에 그 지름길을 지나가는 개미는 하... 어제 잡아먹은 개미 동료의 가시가 목구멍에 걸려서 음식 생각이 싹 달아났으면 하는 기도나 드리며 그 늪으로 빨려 들어가겠지만, 우리는 보이지 않는 늪에 빠져들고 있고 매달 돈 들어오면 카드값에 대출 이자에 남들 다 놀러갈 때 그 비싼 피서지에서 바가지 팍팍 써가며 그래 놀러 왔으니 기마이 해야지 같은 뻘 생각이나 하다가 오밤중에 편의점에 들러 소주 두 병 사다가 어제 먹다 남은 다 식은 김치찌개 졸여서 아 뜨거워 하며 후루룩 소주 몇 잔을 마셨다고 이렇게 술기운이 올라오는 거냐. 아이고 나 왜 이렇게 사는 거냐. 아침에 먹은 밥값이 뭐 이렇게 속을 애리게 만드는 거냐고 하며 소주 마셔서 다음날 속이 쓰린 건데 느낌은 어제 가족 식사 때 아이가 먹고 싶다는 빵이랑 파스타집이 너무 비쌌다고 생각하는 건 내가 너무 쫌팽이라서 그런 거겠지. 그냥 지어낸 거야. 그런 일이 진짜 있었던 건 아니고 그 어쩌다 하루만 그렇게 지냈다면, 그리고 신용카드 안 쓰며 대출 받은 거 원금이랑 상당히 갚아갖고 카드값 한 달에 백만 원 나오던 거 칠십만 원으로 오십만 원으로 줄여서 진짜 외식 한 번을 안 하고 친구들도 안 만나고 옷을 사본 게 언제적인지 기억도 안 나는, 혹시 이렇게 카드값 줄이려고 노력 아니 실행에 옮기고 있는 거? 대출 받은 거 원금은 갚고 있는 거야? 아, 곧 있으면 받은 대출 이거 이자만 내고 있었는데 원금도 갚아야 하는 시기 올 텐데 괜찮을까? 같은 엄살이나 부리고 있지는 않아? 원금의 일부 갚으라고 하면 당장에 다음 달에 대출 원금의 십분의 일을 갚으라고 하고, 신용카드 한도 지금의 사분의 일 토막 내버리면 생활이 가능한 거? 리볼빙 쓰고 있었고 카드 몇 개로 돌려막기 하고 있었는데 카드론까지 쓰고 있었는데 남은 원금의 삼분의 일을 상환하라고 한다면 사용 중인 마통은 벌써 십 년이나 써서 이제 연장도 안 된다고 새로 신청하라고 하여 소득이랑 직장 근무 어디서 하는지랑 준비하라고 그러디? 잘 생각해봐. 십 년마다 경제 위기네 뭐네 이거 걱정은 되지만 어제 점심밥은 저번 달에 가족과의 애인과의 저녁 식사 때 카드 얼마나 긁은 거? 아 맞다, 우리 따님이 영상 이따구로 찍지 말라고 했는데, 근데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있다고 한다면 마음을 후벼 파는 이 이야기가 정말 필요하다는 거. 그러니 아껴 쓰고 외식하지 말고 휴가철에 어디 놀러 가지 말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카드 쓰지 말고 그냥 돈을 쓰지 마라. 그냥 쓰지 마. 그래야 개미 귀신이 배 골았을 때 잡아먹히지 않을 확률이 생기지 않을까. 이미 늦은 상태일지도 몰라. 천천히 그 개미지옥의 늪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상황일지도 모른다고. 그렇지만 정말 돈을 안 쓰고 산다면, 대출 원금이랑 이자 차근차근 갚아간다면 그만큼 가벼워진 빚, 카드값 나오기 전날 예전처럼 불면증에 시달리지 않을 상황이 된다면 그 가벼워진 마음으로 점점 빠져들고 있던 개미 귀신의 늪에서 당장에 벗어나지는 못할지라도 더 빠져들지 않는, 그래 그 상태를 멈추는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아휴, 돈 쓰는 재미로 세상 살아가는데 참 지질이 궁상이다. 그렇지? 그만해야겠다. 마통 반토막 내고 이 년 연장해 주다가 일 년마다 한번 연장해 준다고 하고 그것도 소득이랑 직장 확인할 만한 서류 준비하라고 했던 냉정한 은행은 카드 한도 반에 반토막 내버리고 진짜 카드론이라도 받아야 하나 하고 고민할 즈음 카드론 한도 백만 원으로 줄여버린 그 개. <laughs> 아, 또 그때 빡셌던 시절 생각하니 우고 올라오네. 더더 많은 노예를 만들기 위한 쉬운 소비를 만든 그들. 누군지 얼굴 본 적은 없지만 하루하루 빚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네 서민들 덕분에 더더 큰 부자로 지내고 있을 거라 믿는 음모론자 열레비가 더 이상 이 쏟 같은 세상에 노예 생활을 그만하자고 떠들어 보고 싶었는데 이 마음의 소리가 전달이 좀 되었을란가 모르겠네. 아, 힘내고, 아니 돈 쓰지 말고 노예 이제 그만. 영상 끝.